안녕하세요, 베이스골프 강동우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결국은 B스윙이네요 라는 말을 많이 듣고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저에게 유튜브를 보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레슨을 받으세요. 근데 레슨을 많이 받다 보면 꼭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결국에는 이게 B스윙이네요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저희 영상이 대체로 클럽이 잘 던져지기 위한 원리를 설명하는 영상이 많은데 그 원리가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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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게 B스윙이에요. 결국 우리는 정해져 있는 이 무게를 더 가볍게 만들수록 더 반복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속도를 많이 낼 수 있습니다. 이 클럽을 정해진 무게인데 더 가볍게 만들어서 더 빨리 휘두르는 게 나는 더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휘둘 수 있게 하기 위해서 B스윙을 따라 해보면 헤드의 무게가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면서 반복된 빠른 느낌을 찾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해보면 내가 휙 하고 휘두는 이 위치의 감을 너무 잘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이 안에는 뭐 디디도 있고 내가 수평으로 왼손을 내리고 오른손으로 던지고 내 몸통에 힘이 써지고 내 흉추가 압박을 해줘서 던져지고 하체가 써지고 이 모든 것들이 B스윙의 모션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B스윙의 모션에서는 자, 백스윙에 이렇게 클럽을 흔들다가 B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시작하면 왼손이 내려오는 상태, 클럽이 대각선이 만들어지는 상태, 내 몸통이 빨리 돌지 않고 있는 이 상태가 전부 다 슬로우에서 보면 돼 있는 거예요. B스윙을 따라하는 영상을 지금 시청하시는 저희 베프님들 카메라로 찍어서 슬로우를 걸어서 보시면 정확하게 제가 설명하는 구간의 동작들이 전부 다 나와 있을 거예요. B스윙 자체가 가볍게 만들고 빠르게 만들고 내 축을 지키는 현상을 만들기 때문에 내가 영상을 찍으면 그냥 따다다다닥 했을 때 다 그런 동작이 나와 있을 거예요. 자, B스윙으로 연습을 하실 때도 클럽을 들고 백스윙을 한 상태로 휘둘고 돌아오는 동작에서 내 축이 가운데 위치하고 내 축이 움직인다면 B스윙 자체가 안 돼요. 이 동작과 제가 보여드리는 이 동작은 반복할 수 있는 속도가 다르겠죠. 내가 딱 삼십 초 동안 B스윙을 반복할 거예요. B스윙을 반복할 때 가장 많이 하려면 중심에서 그냥 슉슉 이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 빠르게 반복하기도 어렵고 나도 많이 힘들겠죠. 그래서 B스윙을 따라 하실 때 키가 되는 동작들, 내 중심에 지키고 내려와서 던져지는 동작인데, 내려와서 던져지는 동작은 그냥 스윙을 반복하시면 여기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위치, 이 상태가 클럽을 가볍게 만드는 핵심 키인 거죠. 내 손이 B스윙에서는 내 중심에서 가장 먼 원을 그리면서 내려오라고 해요. 이것도 보세요. 저희 가속의 원리, 곡선, 직선이 아니고 곡선의 원리라고 표현해 있던 그 영상도 조회수 굉장히 높은데, 그 영상에서의 나오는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와야 가볍게 던져질 수 있다. 그러면 B스윙에서 말하는 손이 가장 큰 원을 그리면서 내려오는 동작, 이 동작 자체가 가속의 원리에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제가 지난 편에 말씀드렸던 클럽이 수평으로 지렛대를 만들기 위해서 클럽은 대각선에 위치해야 된다. 그럼 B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B스윙을 해보면 무조건 클럽이 자연스럽게 뒤쪽에서 대각선을 그리면서 내려와서 던져지는 이 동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일자로 내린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하고 빨리 휘둘 수 없다는 거를 B스윙을 따라해 보시면 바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B스윙 따라해 보면 자연스럽게 뒤쪽에서 클럽이 오고 던져지고 던져지고 던져지는 이 동작을 볼 수 있는 거죠. 우리 컨텐츠에 B스윙을 이론적과 개념적으로 나눠서 제가 컨텐츠를 올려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B스윙 자체를 안 따라해 보셨거나 따라했는데 아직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정확하게 휘둘고 휘둘고 하면서 내 몸 앞에서 바람 소리가 휙 나는지, 근데 오른쪽에서 바람 소리가 난다 하면 그 바람 소리를 앞쪽으로 옮기는 느낌을 해보시는 거고, 바람 소리가 이렇게 했는데 왼쪽에서 나고 이 헤드 자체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션이 보인다 하면 내 바람 소리를 가운데 혹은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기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직관적이죠. 그냥 바람 소리 듣고 바람 소리 옮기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빠르게 비거리를 극대화하고 싶다 하면 B스윙을 빠르게 해서 내 몸 앞에서 바람 소리가 나오게 하면 돼요. 자, 지금 제가 몇 번 휘둔 상태에서 그냥 발 다 딱 붙여놓고 B스윙 하듯이 방금 느낌만 살려가지고 샥 한번 휘둘러 볼게요. 발 붙이고 그냥 이렇게 빠르게 그냥 휘둔 거예요. 근데 칠십이 나왔죠. 그냥 내가 속도감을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B스윙을 하시면서 가벼워지고 바람 소리 나고, 가벼워지고 바람 소리 나고, 결국엔 B스윙이네요. 결국엔 제가 갖고 있는 비거리의 노하우나 그런 것들이 B스윙 안에 굉장히 많이 녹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플하게 직관적으로 쉬워 보이고 따라 할 수 있는 게 B스윙이니까 이번 영상을 보시고 나서 한 번 더 B스윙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거리는 베이스골프에서 쉽게 늘려보세요.